드레스 코드가 몸 보이는 옷 입지 말아라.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이런 보라색 시설에서 운동하기만 하면 건강하다는 착각을 이제 상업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제대로 운동하는 것보다 보이는 것보다는 일단 뭐 몸이 어떻게 되건 그냥 운동만 하면은 니는 건강한 거다 뭐 이런 느낌을 주는 그런 상업적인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여기 지금 4시간 있었는데 운동하는 것도 많이 보고 사실 뭐 운동 오래 한 사람도 많고 결국에는 벤치프레스 100kg 이상 드는 사람이 한 15명 정도 4시간 동안. 그런데 이제 데드리프트나 스쿼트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고, 보는 것처럼 이런 유산소 기구, 엄청 많은 이런 유산소 기구들 하면서 그냥 피곤하게 TV들 보고 있는데, TV 모니터 이제 앞에 이렇게 여러 대 있고, 피곤하게 TV 보면서 뭔가 이런 것이 건강이다라는 착각을 주고 있는 게 아닐까. 사실은 우리 몸이라는 게 우리 건강을 반영하는 거울이고, 건강 관련 체력 요인인 심폐지구력, 근력, 근지구력이 어떻게 보면은 그것의 변화가 몸의 변화라는 것을 인식하고 그것을 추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그거를 교묘하게 가리면서 그냥 여기서 운동만 하면 건강할 수 있다는 그런 상업적인 것의 대표적인 것이 아닌가. 우리나라도 아마 뭐 이런 식으로 되는 헬스클럽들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